평지가 많아 농사하기 좋고 효자가 많아 인심 좋기로 소문난 효리마을. 그래서 이곳에 귀농하려는 사람들이 조금씩 늘고 있는데요. 경험도 연고도 없이 농촌에 정착하기는 쉽지 않죠. 귀농 가구의 약 십 퍼센트가 이런 문제로 다시 돌아간다고 하니 안타깝기만 합니다. 이런 상황을 이해하고 귀농 가구들의 울타리가 되어주는 분, 함양효리교회 김정형 목사님을 찾아가 봅니다. 이른 아침부터 부지런히 길을 나서는 김정형 목사. 얼마 전 귀농한 만화가 부부집을 찾았는데요. 낯선 농촌 생활에 적응은 잘 하는지 늘 염려가 됩니다.
시, 시골에 와서 적응이 잘 안 될 텐데.
아니, 잘하고 있어요. 너무 잘해서 문제고.
수리한 집은 쓸만한지, 더 필요한 부분은 없는지 꼼꼼하게 체크합니다.
음, 서울에서 이제 이 아빠랑 같이 만화 그리다가 이제 효리로 오게 됐어요. 처음 왔을 때 저희가 이제 그 집 알아보는 것부터 그리고 이제 농사 하우스 문 이제 할 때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가 또 한 번 이사했는데 지금 이 집 문제도 많이 도와주셨죠.
귀농인들의 필요를 듣게 되면 즉시 실행에 옮기는데요.
지금은 안의면 사무소에 우리 귀농 자금 때문에 지금 좀 공무원들을 좀 만나러 갑니다.
마을 주민들에겐 익숙하지만 귀농 가구들에겐 낯설기만 한 면사무소. 누구를 만나 어떻게 물어봐야 할지 고민하는 귀농인들의 대변인 역할을 하는 거죠.
막연하게 귀농할 수가 없으니까 또 여기 오면 아는 사람도 없고 인척관계도 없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에 어, 있다 보니까 아, 귀농을 하게 되면 이런 케이스들이 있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게 되고, 또 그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농업정책자금 대출부터 임대주택 수리비까지 귀농인들에게 필요한 부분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목사님을 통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하고 목사님과 그리고 귀농하시는 분하고 같이 앉아서 서로 얘기를 들어보고 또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아, 어떤 걸 지원해 줘야 될지 혹은 어떤 분하고 이게 멘토를 맺어줘야 될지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피어나는 민들레처럼 마을 주민들과의 관계도 서서히 꽃피우기 시작하는 귀농 성도들. 양계로 자리 잡은 정경숙 집사도 교회의 도움을 크게 받았다고 합니다.
관공서 일도 많이 봐주시고 어, 마을에 대인들, 관, 대인들 관계도 많이 붙여주시고 무슨 어려운 일 생기기 전에 목사님이 앞서서 빨리 전화해가지고 오늘 청소 날이라 그러면은 빨리 나와서 청소하시고.
효리마을 동네 사랑방인 마을회관. 이곳에 이장님이 오셨습니다.
오늘 여덟 시부터 마을 대청소를 하겠으니 많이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방송 끝나기가 무섭게 벌써 빗질 중인 동네 어르신. 귀농하신 성도들도 빨리 나와야 할 텐데 한 발 늦었네요.
마을에 부역을 안 나왔다 이제 예를 들어서 그죠? 월급을 받으러 가요. 가면 그래서 인상을 씀스러 그 너무 방송을 못 들었니? 또 이런 말을 많이 했었거든요. 저 우리 목사님이 먼저 그 쓰레받기를 들고 나와서 그죠? 이 죽고 목사님 솔선수범을 함께로 그분들도 나와서 이제 휴지도 줍고 청소 다 하고 그 요새는 많이 잘하고 있습니다.
그날 오후 효리교회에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는데요.
목사님 어떻게 오셨나요?
아, 우리 그 목사님 교회 도배 하신다 그래가지고 도와드리러 왔어요.
지금 저희 교회가 귀농을 통해서 어, 젊은 가정이 몇 가정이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젊은 가정이 오다 보니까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좀 많아지게 됐어요. 열 몇 명이 되어버렸는데, 그렇다 보니까 지금 아이들을 위해서 뭘 할까 구상하다가 지역 아동센터를 하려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꿈과 희망이 있는 마을을 만드는 데 활력소가 되는 아이들. 귀농 성도들이 마을에 정착하기 위해선 아이들의 교육 여건을 보살피는 게 일순위겠죠.
너무 좋기는 한데 애들이 이제 엄마 그 참가자 왜 여기를 왔나 막 그러면서.
학원을 보내려면은 이제 읍으로 가야지 돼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조금 더 들어오다 보니까 학원 같은 게 보내려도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부모들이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도록, 아이들이 즐겁게 공부할 수 있도록 그런 지역 아동센터를 만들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는 목사님과 성도들. 이곳이 편안한 쉼터가 되어 마을 아이들이 꿈을 꾸고 성장하길 소망해봅니다.
굉장히 필요하죠. 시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 필요하죠. 도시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뭐 학원도 있고 교육 접근성이 참 좋은데 시골 쪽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또 차를 타고 나가야 되고 차도 교통도 많이 불편하고 그래서 지역 교회에서 이런 일을 하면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귀농 가구의 울타리 역할을 하는 효리교회. 교회를 믿고 귀농을 신청하는 사람들의 문의는 계속 이어지지만 현실은 어렵기만 합니다. 빠듯한 농촌교회 재정으로 수요를 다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죠.
우리 시골에서 지금 일을 하고자 할 때에 지금 우리 옆에 빈 땅이 있고 빈 집이 지금 보입니다만은 좀 도시 교회들이 전세라든지 안 그러면 건물이라든지 땅을 매입을 할 때에 도시교회 이름으로 매입을 하고 그 다음에 일은 시골 교회 이제 목사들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준다라면 시골 교회가 좀 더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점차 증가 추세에 있는 귀농인들이 농어촌 교회를 통해 용기를 얻고 경험을 쌓아 정착하게 된다면 머지않아 농어촌은 교회와 함께 활력을 찾고 점차 회복될 것입니다. 행복한 농촌과 활기찬 어촌은 도시교회와 농촌교회가 함께 손을 맞잡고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농어촌교회가 농어촌 회복의 구심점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뛰면 어떨까요?